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십칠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삼 절 말씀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므낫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르앗과 바산 외에 므낫세에게 열 분깃이 돌아갔으니 므낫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므낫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겜 앞 믹므닷까지이며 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답부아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 답부아 땅은 므낫세에게 속하였으되 므낫세 경계에 있는 답부아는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 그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이르나니 므낫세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므낫세의 경계는 그 시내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므낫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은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잇사갈에 이르렀으며 잇사갈과 아셀에도 므낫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벳스안과 그 마을들과 이블르암과 그 마을들과 도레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다아낙 주민과 그 마을들과 므깃도 주민과 그 마을들 세 언덕 지역이라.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어, 계속 땅 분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단순히 땅을 나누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지만 그 약속을 누리는 것은 인간의 순종에 달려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땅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땅을 끝까지 차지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바로 가나안 족속을 다 쫓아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여호수아 십오 장부터 계속해서 땅 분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동일하게 나오고 있는 말씀이 뭐예요? 이런 땅을 주었다, 이런 땅을 제비 뽑았다, 땅을 다 주었다고 이야기하는데 결과론적으로 동일하게 나오는 말씀은 그들을 다 쫓아내지 않았다라는 말씀이에요. 쫓아내지 않았다는 것은 믿음이 멈췄기 때문이고, 믿음이 멈췄기 때문에 결국 그들의 사명도 멈추게 된 것입니다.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지요. 일 절 말씀 다시 보세요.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아멘. 그렇습니다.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어요. 이는 그의 기업이 결코 가볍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요단 동편에서는 마길의 후손이 길르앗과 바산을 차지했어요. 그가 용사였기 때문입니다. 이미 그들은 땅을 분배받았어요. 왜요? 그가 용사였기 때문에요. 요단 서편에서도 므낫세는 역시 넓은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에브라임 북쪽에서 지중해 가까이까지 이어지는 좋은 땅을 므낫세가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잊지 않으세요. 조상에게 하신 말씀을 여호수아 시대에 그대로 이루신 것이죠. 본문 가운데 정말 중요한 장면이 하나 나오죠. 바로 슬로브핫의 딸들 이야기입니다. 땅 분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여자들이 끼어들어요. 자, 삼 절 말씀 보세요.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아멘. 남자들 이야기만 쭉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들 없이 죽은 그 자녀들, 딸들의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딸들의 이름이 열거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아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기업이 끊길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모세 앞에 나아가 말했습니다. 우리에게도 기업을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여호수아 시대에 이 약속은 정확히 성취가 됩니다. 이미 모세 때 약속한 그 땅을 여호수아 시대 때 와서 받게 된 거예요. 이 사건은 분명히 말해줍니다. 하나님은 큰 약속들만 기억하는 분이 아니라 눈에 잘 띄지 않는 작은 약속도 끝까지 기억하시고 끝까지 지키시는 분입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예요. 자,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을 보면 므낫세 자손들은 중요한 성읍들을 분배받아요. 벳스안, 므깃도, 다낙, 엔돌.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십삼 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아유, 지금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아, 이 정도 땅을 차지했으면 적당한 것 아닌가? 다 쫓아내지 않아도 되지 않나? 또 심지어 사람들을 쫓아내는 것이 아니라 어, 일꾼으로 쓰는 것이 우리에게 더 이익이 되지 않나? 그러나 이것은 믿음의 선택이 아니라 무슨 선택이에요? 계산의 선택이었어요. 성도는 언제나 계산하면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믿는 그 믿음으로 믿음의 선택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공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뭐예요? 순종이 멈추게 된 것이죠. 그들이 남겨둔 가나안 족속은 훗날 사사시대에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주인이 됩니다. 처음에는 관리하던 대상이 나중에는 이스라엘을 지배하는 세력이 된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경의 경고입니다. 믿음으로 끊어내지 않으면 죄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단호하게 저기 죄를 절단해내지 않으면, 잘라내지 않으면 죄는 반드시 자라게 되어 있어요. 자란 죄는 우리를 다시 다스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든지 죄가 나를 다스리든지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믿음의 유산은 잘 물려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순종은 각 세대가 선택해야 하는 거예요.
믿음의 유산을 우리 부모님들이 잘 물려주실 수 있죠. 좋은 것들, 믿음을, 말씀을, 성경을, 예배를, 기도를 물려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걸 받아들이는 자녀들은 각자가 또다시 순종하면서 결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우리 미래 세대가, 우리 부모님들의 우리 자녀들이 그 믿음으로 순종하고 결단하는 세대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는 것에서 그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는 것에서 머물러서는 금방 다 사라지고 맙니다. 결단을 하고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년 동안 Reading Jesus를 했잖아요. 말씀 읽는 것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더 깊이 있게 읽고 이 말씀을 내 삶에 어떻게 조금 더 잘 적용할 수 있을까, 그것을 고민하다가 내년에 우리 Reading Jesus 성경 읽기를 방식을 조금 바꾸려고 합니다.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 날 우리가 이제 바뀌는 Reading Jesus 성경 읽기에 대해 소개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하면 되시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그냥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또 한, 한 가지는 뭐냐 하면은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Reading Jesus잖아요. 예수님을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예수님을 중심적으로 말씀을 읽을 때마다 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그걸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어, 함께 나누는 거죠. 자, 다시 돌아와서요. 우리는 과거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땅은 눈물의 기도로 세워진 나라, 눈물의 기도로 세워진 민족 아닙니까? 전쟁 이후 무릎 꿇은 성도들의 기도가 놀라운 부흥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풍요 속에 살게 되었고 그 풍요 속에 머물게 되었어요. 기도는 줄고 구원의 열정은 식고 사명은 점점 부담이 되어버립니다. 유럽 교회가 걸어간 길이 바로 이것 아니겠습니까? 선교하던 교회가 겨우 유지만 하는 교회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백 년 전, 백삼십 년 전 이 땅에 들어왔던 선교사님들 거의 대부분이 유럽에서 오신 선교사님들이에요. 미국에서 들어오신 선교사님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 선교하던 교회들은 다 어디로 가고 말았습니까? 지금은 아예 그 교회들이 박물관 교회로 바뀌게 됐죠. 믿음이 멈추니 뭐가 멈춘 거예요? 사명도 멈춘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교회는 계속해서 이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도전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선교하고 계속해서 전도하고 계속해서 믿음으로 살아내려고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내가 있는 삶의 현장에서 이 믿음을 드러내며 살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의 믿음은 지금 어디에 있느냐? 너는 아직도 내, 내 말에 순종하고 있느냐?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약속을 지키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누리는 길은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의 믿음과 순종에 달려 있습니다. 올 한 해도 우리가 이 믿음과 순종으로 달려온 줄로 믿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에도 우리 수원화산의 모든 권속들이 이 믿음 가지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또 하나님의 약속을 경험하며 매일매일 은혜와 주님 내려주시는 축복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과 순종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 지나온 이천이십오 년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에도 더욱더 주님 사랑하게 하시고 그 사랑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 편지로 살아가는 우리 수원화산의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자녀 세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믿음의 유산뿐만 아니라 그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결심하고 믿음으로 결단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자녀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그 예수님을 온전히 전하는 우리 수원화산교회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믿지 않는 가족들 기억하여 주시어서 이번 성탄절에 다 함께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두 손 들어 기도할 때에 하늘문 열어주시고 응답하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특별히 세워주신 교회들마다 또 우리 목회자들마다 새 힘을 부어 주시어서 주님께 받은 사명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 한국교회가 되게 하시고, 또 흩어져 계신 우리 선교사님들 그 귀한 사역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계절이 속히 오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